포항사랑상품권 지류형 올해 첫 특별할인 판매가 시작됐습니다. 포항시는 14일 이강덕 포항시장, 김일만 포항시의회 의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iM뱅크 포항영업부에서 2025년 포항사랑상품권 지류형 첫 발매 행사를 가졌습니다. 이강덕 시장은 지류형 포항사랑상품권 1일 판매에 직접 나서 시민들과 새해 인사를 나누고 은행 직원들을 격려했습니다.
지역 경제가 활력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. 우선 지역에서 할 수 있는 재정 확장 정책의 일환으로 지역 사랑 상품권, 지역 화폐를 적극적으로 조기에 발행을 해서 시중에 좀 이렇게 재정이 많이 풀리도록 그렇게 하는 효과와 또 시에서 여러 가지 예산을 상반기에 아주 집중적으로 집행을 해서 지역 경제 활력을 계속 살려나갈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기울여 나가고 있습니다. 그 외에 지역의 건설업체나 여러 가지 업체가 여러 가지 공사나 또 여러 가지 물품 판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지역업체가 우대받을 수 있도록 지역 기업체 수주율을 높여나가서 어쨌든 우리 지역의 기업체, 상권, 또 식당 이런 데가 제대로 살아나서 우리 지역 경기가 올해도 문제없이 흘러갈 수 있도록 총력을 기울여 나갈 계획입니다.
포항시는 포항사랑상품권 10% 할인 발행을 대폭 확대해 연초 600억 원을 조기 할인하는 특별 할인 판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지난 2일 발행한 포항사랑카드 350억 원이 완판된 데 이어 14일부터 올해 첫 지류형 포항사랑상품권 150억 원을 10% 할인해 특별 판매합니다. 또 지류형 포항사랑상품권의 개인 할인 구매 한도를 10만 원 상향해 최대 30만 원까지 구매할 수 있어 어려운 전통시장과 골목상권의 침체된 소비심리 회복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아울러 2월 3일에도 포항사랑카드 100억 원을 추가 발행해 10% 특별 할인 판매를 진행할 계획입니다. 포항시는 연초 600억 원 포항사랑상품권 조기 할인 판매가 위축된 지역 골목 상권의 소비 진작으로 민생경제 회복은 물론 지역경제 활성화에 마중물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국제i저널 임가영입니다.